어?
이렇게 한번 갈게. 뭐야, 반샷, 반샷. 반샷, 반샷. 어, 뭐야?
오반데.
아, 스나 움직임이 이상한데?
B 갈까?
아니야, A 보고 있어봐. B 빼고 바로 올 수 있게 해줘.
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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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 화면, 아니, 비, 화면, 아주, 아주.
하나 더.
야, 다 B야?
몰라, 몰라, 몰라.
하나 다운.
하나 A 봐야 돼, 하나 A 봐야 돼.
피크 사운드, 피크 사운드, 피크 사운드. 가론, 가론, 가론. 꼭꼭꼭.
애기 하나 포포, 지금 포포.
여기, 여기. 아, 씨발. P50, P50, 여기.
삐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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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들. 버텨, 버텨. 진짜 일단 버텨. 다 들어왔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삐고 하나랑 애기. 애기랑 삐고.
P50이야, P50.
야, 야, 야.
아, 씨발, 미안.
아,
아, 죄송.
아, 존나 아쉽다.
Red team wins.
아, 근데 이거 들이대지 말지, 스나한테.
저 피스메이커였냐, 권총?
들이댄 게 아니고 싸우는데 온 거야. 라플이랑.
아, 기주, 기주.
뭐야, 씨발.
아, 씨발, 아까 잡았어야 된다, 방금.
오, 치료파 뭐 있다. 필, 필.
나이스.
반샷, 아, 씨발, 반샷 존나 떠. 난 반샷 다운.
나이스!
정문 스나였어?
어. 아, 뭐 하나 더, 하나 더.
조진이야, 뭐야.
이네서 쇼딘이야?
머리, 머리.
머리, 머리. 아까 걔야.
삐꾸, 삐꾸.
뭐야, 뭐해?
쇼답, 쇼답, 쇼답 하나, 쇼답 하나. A 와야 돼.
나이스. 삐꾸 다운.
쇼답 있어?
머리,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어, 머리 있다고.
있다. 알아, 알아, 봤다, 봤어.
Bomb has been planted.
소답 하나랑. 가야 돼, 가야 돼, 씨발.
에, 쇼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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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딘.
아, 필, 필. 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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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쇼. 쇼 필이야, 쇼 필이야. 아,
아니, 아, 씨발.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아니, 이거 백업 왜 이래. 아니, 씨발, 설대에서 계속 버티고 있었는데 안 와.
아니, B입구에 두 명 있었어, 씨발. 하나 잡으려고.
아, 진짜.
얘가 백업 그냥 들어간 거야.
기주까지 갔잖아.
나,
아, 존나 말려. 아, 씨발.
삐꾸, 삐꾸.
아, 패스.
아, 그, 하나 더, 하나 더.
아니.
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아, 아니야, 아니야, 이길 수 있어. 막아보자.
졌다.
나이스, 하나 다운. 나이스.
정면 하나 더.
나이스!
삐꾸, 삐꾸.
삐꾸. 삐꾸 맞았어. 야, 그 B, B, 삐꾸, P, P, P 없어, P 없어. 나이스 다운. 2층, 이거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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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한 대. 아, 씨발, 존나 잘 박아, 2층. 한 대야. P76.
앞창. 삼거리 몰라.
상거리, 상거리, 방, 방, 방.
정민이야, 정민이.
방, 방, 다운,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그니까 잘 박는다. 와, 나 필 됐어.
확실히 핵은 아니다. 막을 수 있다.
박스, 박스. 둘, 둘.
나이스 다운.
하나, 하나, 하나.
다운. 삐꾸, 삐꾸, 삐꾸.
하나.
와리, 와리, 2층도. 아, 존나 잘 박아. 이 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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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 어, 뭐야?
개크폭, 개크폭.
아, 씨발, 이거 족같아. 아, 2층 둘, 아.
2층들의 그 벙커 있어.
Bomb has been planted.
2층들. 어? 또 온다고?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어떻게 하냐? 뭐 했나?
아, 근데 존나 잘한다. 어, 안 봐야.
아니, 처음에 1, 2라를 너무 못했어, 우리가. 뛰었어, 정면.
진 거 아니야. 나이스.
하나 더.
아, 에이, 에이, 에이.
패스, 패스, 패스 두 대, 패스 두 대.
삐꾸.
보고 있어, 보고 있어.
패스 하나 더.
아, 씨발, P50.
Bomb has been planted.
아, 존나 잘해, 씨발. 아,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아직 진 거 아니다. 진 거 아니야. 이겨보자, 이겨보자. 진 거 아니야.
어, 존나 쏘는 것 같어.
야, 전판 애들이 왜 이의제기하는지 알겠다.
아까 핵같진 않다며.
아니, 쟤네 그 1등이 너무 잘해.
와, 삐롱, 삐롱.
하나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이번에 하나 더.
아, 이발. 삐스나?
아, 뭐야.
전진돌, 전진돌.
아, 못 빼, 못 빼.
응. 비스나였어. 아, 이발, 비스나였고.
아, 피백 다운이야, 피백 다운.
필, 필.
기억자, 기억자로 가는
비스나였어.
기억자 쪽으로, 기억자 쪽으로 갔어.
모션이었어.
땅을 찢은다, 얘. 비스나. 어, 비스나, 아, 진짜. 아니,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발이 안 좋았어.
수고했어. 아, 내가 보기에는 저 반응이야. 불킹은 아닌 것 같고. 잘하네.
뭐야, 나이스.
좋스나. 다운.
야, A 질러, A 질러. 비스나일 거야.
야, 뭐야, 바로 와.
아, 전진.
뭐야, 씨발.
다운.
아, 깜짝.
아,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이야, 필이야.
30, 30.
Mission clear.
이거 다 이기고 다 설해야 돼.
Red team win.
그리고 죽으면 안 되는데? 아니, 킬 안 될 것 같은데. 9kill 차이라서, 아, 애매한데.
삐롱, 삐롱, 필.
어, 긁어봐. 하나 더. 아, 존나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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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이거 설해야 돼, 설해야 돼.
야, 어디였냐? 야, 삐스나, 삐스나.
A 설해, 빨리, 빨리, 그냥 뛰어, 그냥 뛰어.
아, A 설해, A 스나, A 스나, A 스나, A 스나.
A, A, 아, B 뛰어, B 뛰어, B 뛰어.
A 스나야, A 스나야. 아, 야, 삐스나 왔다, 삐스나 왔다. 설해, 설해, A 설해, A 설해.
뭔 소리야, 저 새끼.
아니, A 스나였는데 삐스나 왔어.
B스나야, A스나야.
Has been planted.
오케이, 오케이. 농설이야, 이거.
통인? 아, 씨발, 상관 안 바뀌었어.
1문, 1문, 1문인 것 같아. 닌자 사운드, 닌자. 1문인, 1문인.
아, 들이대지 마, 들이대지 마. 들이대지 마.
필이야, 필이야.
필.
아니,
아니.
와, 씨발.
왜 들이대, 아. 들이대지 말라니까. 아니, 나갔잖아. 아니. 야, 이 설대에서 나갔잖아. 왜 나가, 그거를.
Bomb has been defused.
아, 씨발.
쏘리, 쏘리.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긁어보지, 좀만. 필인데. 그거 했어, 괜찮아.
아니, 왜 다 던져, 계속.
Mission failed. Blue team win.
아, 족같은 데를 받았다, 근데.